자, 원앙마 대 귀마장기입니다. 자, 면포 귀마 올라가면 병 열고요. 마 나오나요? 포 넘고 차가 포 넘고. 자, 상 나갔을 때 포가 씌울 수도 있고 병을 들 수도 있고 병을 붙일 수도 있습니다. 셋 중에 하나. 얘를 이렇게 땡겨오진 않아요. 아, 이쪽으로 붙였어요? 자, 이러면 여기를 들 수도 있고 차가 붙을 수도 있고 궁을 내릴 수도 있고 살을 들을 수도 있고. 이제 여기 수비가 됐으니까 이제 여기를 좀 이제 신경을 쓸 거란 말이에요. 차가 붙는 선택을 했고요. 먼저 올릴 수도 있고요. 궁 내릴 수도 있고 사 들 수도 있습니다. 자, 포가 가서 골라줍니다. 자, 올려서 차 걸어주고, 자, 내려주고. 자, 이거는 상관없어요. 그냥 포가 여기 있다가 밑으로 내려가갖고 형태 잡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왔다 갔다 하면서 아까는 포가 여기 있었잖아요. 그래서 여기 공격 성공 못해도 포가 여기 있던 게 이렇게 내려오면은 그걸로 좋은 거예요. 자, 마도 걸렸고 졸도 걸렸어. 안 잡을 수 없고요. 자, 잡아주고. 자, 원앙 깨졌습니다. 상대방 원앙이 깨졌습니다. 뭐 차가 가서 한번 마달라고 해볼게요. 아이고, 먼저 씌우고, 어? 아니, 먼저 씌워갖고 차를 먼저 걸어갖고 이마 지켜준 다음에 때리는 게 좋지 않았나요? 아, 방금은 제가 실수했는데 상대분도 좀 아쉽네요, 이게. 근데 둘 다 마가 없어졌어요. 지금 상으로 때리는 수가, 때리고 잡으면 이제 차가 한 칸 빠져서 포 달라가는 수가 있어서 지금 포다리를 놔야 돼요. 아니면 상으로 못 때리게 들어 올린다던가 옆으로 당긴다던가. 저는 땡길게요. 상으로 못 때리게. 자, 넘어가고, 자, 밀고 갑니다. 요거는 상대분이 굉장히 좋은 선택인 것 같아요. 일단은 졸병대를 하더라도 잡히면 여기 장군이 외통되니까 포가 넘어가야 되잖아요. 포가 넘어가면서 얘가 또 선수로 걸리고. 야, 이건 제가 좀 나쁘네요. 나중에 차가 내려와서 묶으면 위험해요. 지금 상 때문에 못 묶긴 하는데. 어허, 위험하네. 졸이 더 잡히네.
차가 내려오는 게 너무 아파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여기서 죽일게요. 일단은 차로는 안 잡을 거예요. 잡으면 상으로 잡고 일단은 사 못 때리게. 이러면 지금 여기가 걸려있는 상태에서 얘를 움직이면 제가 차로 상 잡으니까 얘를 다시 원위치 해갖고, 아, 아니죠. 원위치 하면 차가 상 먹지. 뭐 여하튼 뭐 이러면 일단 병하고 상은 걸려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죽이는 게 아니고 여기서 죽이면 차가 잡으면서 지금 계속 선수 걸리니까 띄워서 죽이는 거예요. 띄워서. 자, 이거는 뭐 일단은 포를 살려야 되는 부분이고요. 포를 살려야 되는 부분이고. 오! 이야, 아프다. 자, 일단 저도 여기 가서 상 달라 합니다. 잡죠? 그럼 저도 잡아요. 그럼 상대도 지금 졸 걸렸고 이쪽 졸 걸렸고 상대도 걸려 있습니다. 지금 상대가 저보다 졸 하나 더 먹었는데 상대도 지금 졸이 지금 얘도 걸려있고 얘도 걸려있어요. 얘 잡히면 아프죠. 얘도 위험한 거고. 차가 대차하자고 하잖아요. 그럼 차가 그냥 이 뒤에는 병을 칩니다. 이렇게 당기면 얘 잡을 거고요. 그렇게 요렇게 잡겠습니다. 이러면 아직은 손해본 건 없어요. 아직 1.5 덤 계속 살아있고. 아, 2조를 달라. 띄워라 이거네. 띄워라 이거야. 그럼 뭐 상이 갈 데가 여기? 내려붙어서 사 못 들어올리게. 사 들어올리지 마라 이거예요. 그럼 이 상태에서 상장 치면은 사를 이렇게 막아야 된다는 소리죠. 근데 저는 상대분이 차가 여기 와서 포 달라가는 수가, 포가 가운데 붙으면 차가 또 내려와서 상 달라하고 여기 장군수 요런 거 볼 거란 말이에요. 야, 이거 좀 위험해졌네? 이거는 장군 치고 상장 치겠다. 야, 크다. 야, 이거 상장 너무 아픈데요? 와, 상장을 버틸 수가 없는데? 야, 이거 너무 아프다. 너무 아프다. 졸 잡겠죠, 졸. 차가 요런 데 붙을 수도 있죠. 아, 거기는 안 붙네. 거기는 안 붙어.
뭐 이건 뭐 사 띄워야죠. 방법이 있나요? 그치, 사 띄워야지. 아, 대차를 하려고 하는데 포다리가 끊기네. 대차를 하지 말까? 차포대를 할까? 아, 근데 차포대는 좀 오버 같은데. 일단 여기 장군 맞으면 안 돼요. 장군 맞으면 이제 궁 들어가고 상장 나오고 하니까 장군 맞으면 안 되니까 여기서 대차하는 게 일단은 가장 좀 무난한 수긴 한데, 이러면 대차하고 이제 상이 빠져나오면서 이제 포다리 끊고 이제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니까 기물조합이 제가 안 좋죠. 포가 자리를 못 잡는가. 포가 자리를 잡으면 상관이 없는데 포가 자리를 못 잡는 형태라서 요런 게 좀 좋지가 않아요. 요런 게 그냥 확 띄우자. 뭐 어차피 이거는 못 잡는 그림이고요. 1점은 덤차인데 기물조합이 상대분이 상당히 좋죠. 저라면 저는 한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라면 한을 잡겠습니다. 포가 들어가서 자리를 잡으려고 해도 상대분 상 뜨면은 제가 자리를 못 잡거든요. 근데 다행히 상대분께서 저렇게 해주셨네요. 아, 면상. 이야, 면상. 덤 빼기가 어렵게 됐네. 일단은 지키는 쪽으로 선택을 했어요. 상대분이 공격이 아닌 이제 지키는 쪽의 선택을 지금 하신 거고요. 또 여기 와서 괴롭힐 것 같은데. 아, 여기를 어떻게 뚫어내지? 아, 근데 제가 기물이 없어서 안 될 것 같은데.
10초 남았습니다.
일단은 상대분 지금 상이 못 나온다는 그게 있어요. 자, 일단 붙이면은 포가 일단 돌아서 한번 상 지키고 상졸대는 안 할 것 같아요. 지금 그림에서는. 그쵸. 이렇게 하고 지금 얘를 걸었으니까 얘를 살려야 되는데 살릴 방법이 없네. 살릴 방법이 없어. 상이 여기 떠봤자 뭐 차가 졸 잡으면 끝이죠. 여기 붙여서 대에서 일단 끊어야 되나? 일단 상머리 누르는 걸로 좀 만족을 해놓을게요. 일단 상머리 눌러놓은 걸로 좀 만족을 하고, 여기는 일단 깨야 될 것 같아요. 중앙이 튼튼하니까 일단 깨고 들어갈게요. 근데 이거 뭐 둘 게 없네. 둘 게 없어.
야, 이 꽁꽁 싸매서 답이 없네. 어려워 보입니다. 와, 대차하자네? 야, 이거 어떡하죠? 대차하자는데요? 대차를 해갖고 상 빼겠다 이거네. 일단 대차를 막을 방법은 없어 보이네. 상 빠져나오겠네요. 상장을 일단 사로 일단 한번 버티면 될 것 같고. 안 된다, 안 돼. 상장 막으면 상이 여기 가겠다? 아, 역상장도 있네요. 내려와서 포를 묶으려고 하시나? 아니, 이게 지금 역상장이 여기 갔다가 이렇게 상장 치는 수가 있어요. 장기가 안 되네요. 아니, 너무 튼튼해서 뚫리지가 않아요. 뚫리지가 않아. 제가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거는 상이 이쪽에서 장군을 쳐야 되거든요. 상대분도 막 이 졸이 움직이기에는 좀 부담스러울 거예요. 졸들이 움직이면 이 뒤에가 틈이 생기니까 수비하는 입장에서는 이 졸들은 가만히 있을 거예요.
10초 남았습니다.
호호, 움직이네? 움직이면 변수는 생깁니다. 그쵸. 이러면은 변수가 생겨요. 아, 그래도 어렵다.
10초 남았습니다.
아, 근데 이게 점수가 동점 같은데. 먹으면 동점 같은데. 자, 상대분의 입장에서는 왜 안 잡았을까요? 잡아도 됐을 것 같은데. 자, 한번 잡으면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잡고, 잡았을 때 상장 치면 사로밖에 못 막죠. 잡았을 때 붙들면, 아, 여기 가서 먹는 게 아니고 그냥 뭐 이렇게 하면은, 아, 자판기구나. 안 되네요. 잡으면 안 되네.
잡으면 이 상장을 뭐 이거밖에 없고, 잡았을 때 차가 빠지면서 또 장군이 있잖아요. 부동수에. 그렇다고 가만히 있으면 차가 빠지면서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고, 뭐 차가 여기 가서 달라고도 안 되죠. 이렇게 붙으니까. 그러면 뭐 거의 이거밖에 없는데, 이거면 이건 자판기네요. 자판기. 그러네요. 잡으면 안 되네. 자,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